오케이. 자, 이제 앞다리.
음,
앞다리 해볼게요. 자, 뜯고. 이게 앞다리가 일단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부채살, 이게 꼬리살,
음,
음,
살덩어리가 있는 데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음,
음.
거리.
예, 맞아요.
찌개거리로 쓰는데? 또 부채살이랑 꾸리살 나누는 데도 있어.
굳이 그렇게 나누진 않아요. 소분할로 따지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죠. 정육점에서 어떻게 판매를 하냐면은, 지금 얘는 괜찮은데 털이 만져지는 게 있어요.
아,
저희도 이제
아,
이게
면도할 때 이렇게 하면은 느껴지잖아요.
까끌까끌.
까끌까끌한 거. 이 껍데기를 잡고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
아,
아,
떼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냄새가 나는 거거든요.
그 이런 때가 냄새가 나는 원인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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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주위에 뭐가 붙어 있는지, 여기에 이게 항정살.
음,
항정, 아,
항정살.
네,
앞다리.
앞다리 쪽에 항정살이 붙어 있구나.
네, 맞아요. 이제 이쪽에 이제 사태, 이제 목살.
음,
아, 이쪽은.
네, 이쪽에 이제 삼겹살이 이어지는 쪽. 요 위에 이제 갈비가 있었어요. 앞다리로 구이를 한다고 하잖아요. 항정살 붙어 있던 쪽이랑 이쪽 목살 쪽 구워 먹으면 맛있다.
음,
여기도 삼겹살 쪽이니까, 예, 기름이 붙어 있는 쪽이 이렇게 있다고 보면 되고, 살 덩어리고 또 사태가 있었던 데이기 때문에 찌개거리, 예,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음, 맛있겠네. 음,
아까 여기 껍데기가 이제 냄새가 난다고 했는데, 이 냄새가 나는 이유가 또 뭐가 있냐면은 이런 혈관들 있죠. 제거를 하는 게 좋아요.
혈,
피해서 냄새가 나는 거야.
예, 예, 예,
딱 봐도 시뻘겋게 돼 있는 혈관들.
냄새가 나는 원인이 그 껍데기 쪽에 털 그런 거랑 찌꺼기들하고 혈관들이 있나요?
예, 예. 보통 정육점에서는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아요.
신경 쓰는 정육점이나 이렇게 저 제거를 하는 건지 그런 것 같아.
예, 맞아요. 굳이 그렇게 막 신경 쓰고 그러진 않는다.
음, 그러니까
판매를 할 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반 잘라요. 그냥 기름 많은 쪽이고, 여기는 이제 기름 없는 쪽.
항정살. 아,
일단 여기 짜투리를 다 떼볼게요. 네, 찌개거리로 그냥 이렇게 가버리는 거고, 이제 좀 골고루 팔 수 있게. 보통 이제 구이용으로는 판매를 잘 안 하잖아요. 음.
그거를 찌개거리 했을 때는 또 똑같이 맛있을 거야. 이렇게 균등하게 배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른다는 거.
네, 맞아요. 그런 느낌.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아, 그냥 이렇게 덩어리째로.
네, 이렇게.
앞다리 주세요.
네, 얼마 드릴까요? 이게 딱 가는 거죠.
<laughs> 음,
기름 많은 쪽 주세요. 그러면 이런 거. 그리고 이거 뗐잖아요.
음,
네.
얘는 굳이 안 떼고 그냥 붙여서 파는 데도 있어요. 뭐 떼는 데도 있고 안 떼는 데도 있고.
아,
그러니까 떼야 되는 게 맞는 건 아니다.
근데, 음,
떼면은 이제 좀 더 모양이 이쁘게 나오는 거고.
예쁘게 보여야 잘
하긴
음,
팔리기도 하니까.
맞아.
용도가 수육용이랑 제육,
음, 제
음,
찌개, 이게 제일 많이 나가고, 구이, 민지 쓸 수도 있다.
찌개. 와, 그럼 얘를 민치로 쓸 수도 있겠네?
어, 맞아요. 수육은 간단해요. 그냥 덩어리로 삶을 때 삶고 나서 한입거리가 되게끔만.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삶기 좋게
음.
음.
반 자르면 되는 거고.
흔히 보던 앞다리 수육감의 모습이 나온다.
예, 만약에 껍데기 떼달라 그러면은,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싫어하시는 분이 있겠네요. 그런 것처럼. 그 사...
그죠. 그러니까 껍데기를 달고 달고 나서 빼주는 고, 아니면 아예 떼고 나서 달아주는 데가 있고, 너무 싸서 달고 떼드린다 이런 데가 있고, 아니면 아예 그냥 다 떼고 그냥 달아주는 데가 있고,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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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차이예요.
얘는 어떻게 팔아? 만약에 고객이 떼달라 했어.
얘는 버려야죠. 보통 다 버리죠 그냥.
아, 보통 먹을 수 있는 거라 저것도 양념해가지고 뭐 썰어놔서
응. 예, 예, 그죠.
그러네.
음.
해놓은 다음에 서비스로 주든지 팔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그래도 이 기름도 너무 많다. 너무 많다 그러면 그냥 떼줄 때 그냥 이렇게 너무 많이 떼면은 또 로스가 나니까 이런 것도,
또 같이
혈관.
예, 제거해주면 좋고, 수육, 보쌈 하는데 뭐 칼집 내달라 이렇게 해주면 돼요.
혈관 또 제거. 음, 음,
예,
오.
그렇게만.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아, 그렇게만.
구워 먹는다. 맛있는 쪽이었잖아요. 여기가 부채살 있고 꾸리살 있고, 기름기 좀 많은 쪽 구워
네. 부채살 있고.
음, 좀 얇게.
먹기 쉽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삼겹살 비슷하게 생겼다.
좀 더 두껍게 해달라 했다 그러면 두껍게 해주면 되는 거고,
음, 음,
가면 갈수록 이제 기름이 많아진다는 거. 떼가지고 그냥 뭐 불판 닦을 때
음, 음.
아,
그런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제일 골칫덩어리예요, 정육점에서. 왜냐면은 이것도 어쨌든 앞다리 가격으로 사온 건데 제육볶음 썰어달라고 하잖아요. 기계로 썰어도 돼요.
육절기로.
네.
어,
썰어도 돼요. 이, 삼?
이 모양으로 이렇게 딱 여기가 밑에가 밑으로 가게끔 한다는 거지.
예, 예, 예.
이 너무 이 모양 얇게 나오는 거야.
이 모양으로 얇게 나오는. 예. 근데 얘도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쪽. 이쪽은 아까 여기 이거 떼서 그렇지만 좀 다 부스러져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도 불고기를 할 수 있다. 칼로 하면은 이대로 이렇게 썰어도 되고,
음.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고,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걸로 제육볶음 해 먹으면?
그러니까요.
기름이 기름 꽤 많이 붙어 있어갖고.
기름을 싫어하는 손님들은 이제 싫어하죠.
음, 기름 너무 많아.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한 살덩어리 쪽 있죠. 여기, 여기랑 여기, 이쪽으로 이제 썰어줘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딱, 음, 그지.
아니면은 이런 거 그냥 썰어줘야 돼요. 모양이 안 나오긴 하는데 기름을 너무 싫어하시면은 그냥 이런 걸로 줘야 되긴 해요. 기름을 떼줘도 상관없는 데다 가게마다 다르지만 기름 아예 떼주고 썰어주는, 네, 그런 느낌 가야죠.
아예 살코기 부분. 제육은 조금 기름기가 있어야 맛있긴 한데.
그래. 취향 차이라.
찌개거리?
그 찌개거리 이거 아까 잘라놓은 거 이거 아까 이런 걸로 그냥 국거리 하는 거.
네, 네, 맞아요. 네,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어쨌든 큰 덩어리부터 제가 이제 설명한 순서 있죠. 앞다리를 처리하는 순서예요. 덩어리로 팔고 못 팔면 이제 써, 썰어야 되는 거고, 반을 이제 판매를 했잖아요.
우리 어, 어, 판, 판매하고.
하고 이제 거기서 보쌈거리 달라 그러면 그걸 주면 되는 건데, 썰어달라 거기서 이제 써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남았잖아요. 먼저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쇠 덩어리로만 계속 썰어주고 그러면은 결국 이런 것만 계속 남거든요.
이제 이러면 쪼가리 남잖아.
아,
이런 것만 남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판매하기가 어렵잖아요. 썰어달라는 손님이 있으면은 이런 걸 먼저 써줘야 돼요. 만약에 진짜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있다. 뭐 기름 있는 걸로 드릴까요? 없는 걸로 드릴까요?
없는 걸로 주세요.
어, 그러면 요거 그냥 요, 요 딱 집어가지고 이걸로 썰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걸 딱 집어갖고 기름기 좀 있어야지. 있는 걸로 주세요.
어, 그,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 이런 거, 어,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썰어주면 되는 거죠.
하고 이걸로 딱 해가지고 어, 어, 그걸로 딱 썰고.
아,
예. 예, 아니면 얘가 모양이 이쁘니까 아니면 이런 걸로 그냥 썰어줘도 되는 거고. 찌개거리는 요 정도 크기 나오면 되거든요.
음,
아, 두껍게.
예, 아니면 뭐 가게마다 또 달라요. 그 가게에 맞게 해주면 좋아요. 아, 요런 거. 요런 것 때문에 또 질겨질 수 있거든요. 얘는 이제, 얘는 뼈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제거를 해주면 좋은데 잘 안 하죠.
아, 뼈예요?
조금이라도 더 신경 써서 하면은, 예,
음, 신경 써서 하면.
그치.
조, 좋은 거죠. 보이면은 이렇게 해주는 게 좋다.
그러니까.
예. 이렇게 찌개거리. 만약에 얘가 이제 기름 없는 제육, 제육거리다. 제육 썰어주면 되는 거고.
음,
아까 그 큰 덩어리에서 찌개거리를 많이 썰어야 된다. 구이 자른 것처럼 두께로 썰은 다음에 한 번에 그냥
음. 얘는 진짜 레알 구, 구이용인데?
얘는 냅둘까요? 먹어야 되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먹어야, 먹긴 먹어야 되니까.
아, 그럴, 아, 그럴까요?
<laughs>
<laughs> 저희, 저희
어,
네, 네, 네,
거잖아요.
어, 우리, 우리 입속으로 들어가야 돼.
네.
어,
찌개거리 썰어버리면 되죠. 찌개거리 이렇게 길게.
음.
어, 괜찮. 이게 이것도 비율이 딱 좋은데요? 와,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이것도 모양이 안 좋으니까 찌개를 썰고 이런 느낌이고,
이게 거의
찌개거리,
보쌈 구이, 얘 볶음,
어, 볶음.
제육볶음, 이거는
네, 이렇게 나온 거고, 얘요?
얘는.
얘는 어떻게 처리할까요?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요. 뭔가 짜투리가 많다.
음,
어떻게든 이거를 팔아야 되잖아요. 찌개로 다 썰어서 파는 거 본 적 있어요? 얼마 드릴까요? 한 근 주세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담아가지고, 무슨 느낌이냐면은 여기에 삼겹살, 목살 뭐 이런 게 다 들어있어요.
아,
아,
모양 안 나오는 거.
맛은 있겠네.
아,
네, 찌개거리.
모양은 안 나오지만 맛있는 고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 이런 것도 들어간다는 거죠.
그, 어차피 찌개거리니까.
네, 그런 느낌. 그러니까 얘도 만약에 안 팔리면 그냥 찌개거리 썰어서 그냥 여기 넣는 거예요.
음,
이제 찌개거리 이렇게 들어갈 때도 껍데기를 떼고 찌개거리를 써는 데가 있어요. 왜냐면은 앞다리로 아까 민지, 그러니까 갈아달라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바로 갈을 수 있게. 껍데기가 있으면 못 갈거든요.
그지, 못 갈지.
아.
네, 껍데기를 다 제거를 해서 이 찌개거리를 썰어줘야 돼요.
그래야 민지로 바로 갈 수 있다.
네, 아니면 이게 기름 많은 걸로 갈아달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왜냐면 만두 같은 거 할 때.
아,
아, 그지.
네, 그러면은 이런 거 빨리 집어줘야 돼요. 그 사람 아니면 이거 못 팔아요.
그지, 못 파.
기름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껍데기만 벗겨가지고 갈아줘야 돼요.
만두는 기름기가 많아야 맛있어요.
네, 맞아요.
어,
네, 그냥 여기서 해주던지.
아,
새 거 꺼내서 어차피 이거 잘 안 나가는 거니까 새 거에서 기름 많은 쪽 떼줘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팔아야 되는 거죠.
음,
그렇게도 못 팔았다. 찌개에 넣어야 되는 거죠. 어떤 데는 그냥 식당에 주는 데도 있어요. 기름 많은 거를 선호하잖아요.
그쵸.
그렇지.
네.
맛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기름 많은 게 맛있는 게 맞잖아요, 사실.
그지.
그치.
이런 식으로 다 나온 거죠.
음.
이 진열할 때도 기름이 안 보이게,
그렇지. 안 보이게.
어.
이것도 만약에 팩에 진열을 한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만약에 진열을 한다면 얘, 얘는 굳이 막 썰어놓고 그러진 않네요. 썰, 제육거리는 그냥 오면 썰어드리고, 보쌈거리는 아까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트레이에 담아서 돼 있고, 뭐 반만 썰어드릴까요? 하면 썰어주고, 껍데기 떼드릴까요? 떼주고, 지방 이렇게 나왔다. 진열을 만약에 이렇게 해놨어요. 안 팔리면은 제육 썰어달라는 손님이 오면은 이렇게 썰어줘야 되는 거예요. 썰어놓은 덩어리가 구이로 나가도 된다. 이렇게 썰어줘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썰어놨는데도 안 나갔어요. 찌개로 썰어야 되는데 껍데기를 떼고 찌개를 썰어야 민지를 해달라고 했을 때 빠르게 이제 갈아주면 되는 거니까. 덩어리로 있는데 기름이 많은 거다, 기름 많은 거 주세요 라고 한 사람이 있으면은 이 단계를 건너뛰고 그냥 바로 줄 수도 있다. 아까 민지 같은 경우에 만두를 한다면. 근데 민지 갈 때는 항상 껍데기 떼줘야 되고, 요 정도. 어쨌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 정육점에서는. 그 정도. 오케이.
커트.